자위하는 거야?
저 애기 봐봐, 너무 귀여워.
너무 이쁘다. 어. <laughs>
강아지 새끼도 아니고 머리를 왜 만져?
시대가 바뀌면서 그런 거예요.
술집만 가면 돈 허세. 우리 항상 하는 거네. 맥주 500 시킬, 야, 맥주 500 시킬 거라고?
어차피 이따 시킬 거 지금 타워 시켜.
타워 시켜.
<laughs>
그런 적 있죠. 너는 <laughs> 너 혼자 하려는
<laughs> 나도 있어. 너 먼저 해. 에이, 오빠 먼저 해.
나 없는 거 같아. 이거 허세였다. <laughs>
안 부려봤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까 같이 그런 사람들이 이제 허세.
네.
네, 저 허세충이에요. 까지는 아니에요. 죄송해요.
생각이 정리가 되고 좀 말을 해줘.
<laughs> 오케이.
맨날 하지.
진짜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술 허세를 다 부리는 거야.
얼마나 드세요 하면 이미 미소가 떠.
<laughs> 야, 약간 그래.
<laughs> 술 얼마나 드세요 하면
그 표정이 허세야.
그런 진짜 못 마시는 사람들은 막 정색하면서 아, 몇 잔 못 마셔요 이러는데 <laughs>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한 병 마셔요 이렇게 말을 하지.
진호 오빠가 그거라거든요. 나 술 진짜 잘 마셔. 이러고 두 잔 먹고, 어이, guys.
내가 다음에 술 먹을 때 봐요. <laughs> 아니야, 진짜 아니에요.
그리고 술을 더 먹으면 더 그런 것 같아.
먹으면 먹을수록 더 먹는 사람들.
먹을수록 더 잘 먹는다고.
솔직히 두 병은 마셔요.
그럼 친구들이 에이, 진호 뻥이라고.
네가 A라잖아. <laughs> 이제 옆에서.
돈 자랑은 그거지. 인스타에 지갑, 차키, 핸들, 해시계밖에 없는데.
시계.
<laughs>
그냥 이렇게 보면 되잖아. 아, 오후 몇 시쯤?
지금 몇 시쯤?
시계랑 지갑 막.
핸드폰 보면 되지. 아, 몇 시지?
차 핸들 잡고 차 마크 써져 있고.
잡고 페라리 이런 거?
페라리면은 자랑할 만해. 나 같아도 할 거야.
아, 그래요?
하루 종일 인스타에.
내 주변 사람들 중에는 그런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했다? 갑자기 인스타에 그런 막 지갑이랑 차키를 이렇게 탁 해가지고 찍어서 올린 거야. 생기면 하고 싶어지는 게 허세구나라는 생각을 했지.
내가 살게 이거잖아요. 근데 다 알아야 돼. 내가 사는 거.
아, 맞아.
그건 알겠지. 그건 알겠지.
어.
이모, 네, 계산 좀 할게요. 이러면서 어차피 그 칭찬이 막 들어오잖아요. 아, 오빠 멋있어요. 오빠 아, 괜찮아, 괜찮아.
누가 내 주변에 돈 허세 좀 부렸으면 좋겠다. 좀 뜯어볼게. 남자든 여자든 다 가난해.
술집만 가면 돈 허세. 진짜.
<laughs> 다 시켜!
<laughs> 우리 항상 하는 거네.
다 시켜!
맥주 500 시킬, 야, 맥주 500 시킬 거라고?
어차피 이따 시킬 거 지금 타워 시켜!
타워 시켜.
<laughs>
일단은 기계 만지기 전에 딸기잼부터 시작해가지고 손 다 미끄러져. <laughs>
저희 형이 좀 그래요.
내가 고칠게 이러고 다 망가뜨려가지고.
그러면서 여자 되게 많이 뺏겼어요, 형한테 어렸을 때. 만약에 제가 못하는 거 있으면 형이 야, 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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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할게. 이러면서 여자 때, 이거죠. 아, 여자 엄청 뺏겼어요, 어렸을 때.
사실 여자들이 봤을 때는 막 뭐 이렇게 잘 고치고 해도 그렇게 막 엄청 막 멋있다 이 <laughs> 깜짝이야.
자위하는 거야 그냥.
단어가 왜 그래?
아니 <laughs> 스스로 그냥 만족.
자기 만족.
아, 너는 그 왜 뭐가 들은 거야 도대체.
여자 경험 많은
근데 그게 실수야. 남자 사이에서는 여자 뭐 자랑할 수 있죠. 근데 만약에 여자 앞에서 하면은 솔직히 그 누가 좋아해요?
여자.
근데 진짜 여자한테는 하면 안 되는 것 같아.
안 되지 그러면.
그냥 동성 친구들끼리 있을 때 여자들끼리 하는 수위가 더 센 거 알지?
그럼 남자들끼리 하는 건 장난이야 장난. 다 못 말해줘. 잘못 말했다가 내가 쓰레기 같아.
아, 맞아. 아, 그런 입실룩거린다?
무슨 생각하는 거야?
<laughs>
<laughs>
170인 여자한테 아유 꼬맹이 이러고.
그런 애가 진짜 있어?
<laughs> 진짜 있어. 자기가 1cm라도 크면 꼬맹이라고 부르고 봐.
아니 sweet guy인 척이 뭐야?
머리를 쓰다듬고 간다든지 꼬맹이 이렇게 말한다든지.
그거 안 돼. 아, 꼬맹이 안 돼. 아, 약간 그런 거 있을 것 같아.
진짜 꼬매버려.
<laughs>
<laughs>
많지. 이 사람이 분명히 나한테 뭐라 했는데 갑자기 여자 들어오니까 어 그래 혜자야 막 엄청 잘해주니까 그냥 이 사람 얘?
저 아니에요. <laughs> 저 아니에요.
왜 그러지?
난 머리 쓰다듬는 게 이해가 안 돼.
강아지 새끼도 아니고 머리를 왜 만?
아, 그러니까 진짜 그 순간만큼은 너무 귀여워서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페티시가 있는 거야.
<laughs> 흥분되는 거야?
집에서 혼자 이러고 있는 거야.
아, 막 이러면서?
<laughs> 어.
Sweet guy인 척하는 사람 많죠. 그냥 딱 봐도 에, 나 너 아는데 이거 아닌데. 근데 솔직히 남자로서 다 살짝 그런 면을 보여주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감정이 있는 남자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.
덩치부심은 무조건이지. 키도 키인데 어깨, 등 뭐 이런 쪽 있잖아.
응, 응, 응.
나 약간 그거는 들은 적 있는데 자기 어깨 몇 센치다. 보기에 넓으면 넓은 거고 그런 건데 그걸 쟀어?
그러니까 잰 게 되게 치졸해.
<laughs> 그걸 쟀어?
구질구질해.
하우스 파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. 홈 파티를. 어느 때 되면은 몸자랑이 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우리 한때 다 몸 좋았어요. 저도 몸 좋았어요.
그렇게 좋아했던 적은 없어.
좋은데. 좋았거든 진짜 솔직히.
카메라 앞에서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.
<laughs> 왕자는 없었어 솔직히. 근데 섹시나이 나왔어요. 그래서
<laughs>
헬스장에 되게 많아. 탈의실에 들어와서 아씨 오늘 자극 오졌다. <laughs> 이러고
왜 너도 하잖아. 약간 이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자랑하려고 하진 않았지만은 이 팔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건데 내 근육은 이만큼 올라왔다.
아이씨.
우리한테는 따로 얘기하잖아. 내 2두가 내 3두가 여기 있네. 뭘 몰라.
덩치가 크면 클수록 좋은 거예요?
그러니까 운동을 한 사람이 덩치가 있잖아.
약간의
그러니까 좀 운동부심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. 평소에 자기 관리를 하는 사람 그런 이미지도 있으니까 그런 덩치 얘기를 듣는 거면 좋아하는 것 같아.
아,
전 빠지겠습니다. <laughs> 아직도 군대 부심을 부리는 사람이 있나?
공익 이제 이건 의경들이 인정 안 할 거야. 의경, 현역 이러고 면제는 이제 가장 위.
음,
의경 친구들이 보통 장난칠 때 이렇게 쳐.
음,
너네는 전투 준비를 할 때 우리는 시위 같은 거 막으면서 실제 전투를 했다.
음, 어, 어.
했대?
특히 해병대 갔다 온 형들 있잖아요. 그 형들 있잖아요, 요즘에. 그 장난기 되게 많거든요. 형들한테도 딱 맨날 이 소리 들어. 아우, 딱 군대 안 갔다 온 게 티나군.
놀이기구를 타러 갔어. 야, 이 정도는 높은 것도 아니야. 내가 군대 있을 때는 야.
<laughs> 그걸 지금 놀이기구 타고 있는데?
<laughs>
야! 내가 군대에 있을 때는!
하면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. 야, 그럼 인정. <laughs>
친구랑 술 먹다가 아이돌 노래가 나왔을 거예요 아마. 친구한테 얘기했지. 아, 딱 봐도 군대 안 갔다 온 것 같다고. 진짜 좀 군대 갔다 와야 된다고. 좀 남자 되니까. 이젠 아니에요. 이젠 아니에요. 이제 마음이 바뀌었어요.
왜 바뀌었어?
시대가 바뀌면서 그런 거예요.
보이지 않는데
군대 부심 같은 경우는 이성한테는 진짜 우리 집에 황금 송아지 있다랑 별로 다를 바가 없을 것 같아.
그거 완전 매력 있는데?
아빠 거야.
아버님 매력 있다. <laughs>
미쳤나 봐.
그냥 보지 않았지만 서로가 짱이라는 전제 하에 치는 건데 이제 진짜인 애들이 있어.
아, 음.
그럼 그런 애들은 그런 장난칠 때 가만히 있지.
음. 어.
그래서 난 가만히 있어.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치는 거야.
일단은 저 아프리카에서 왔어요. 그래서 특히 형들이랑 같이 있을 때만 아, 진호야 너는 왜 아무 말도 안 하냐? 창피하냐? 이러면은 아예 아무 말 안 하는 이유가 있죠 형. 저 아프리카에서 왔어요. 이러면 아, 개 털렸네 이거죠.
핫도그 먹다가 갑자기 친구 한 명이 아 근데 갑자기 못 먹겠어 이러는 거야.
음.
왜? 뭐 있어? 이러니까 너무 내 거 같아서 좀 못 먹겠어 이러는 거야.
부심을 부리는 사람을 보면은 너도 니도 아 그래 다 그렇다더라.
거의 한 5cm씩 깎이는데? <laughs> 너도 니도. 아 그래? 없는데? <laughs>
여자의 허세, 많이 먹는 척, 잘 먹는 척.
한국에서는 제가 만난 여자 중에서 많이 먹는 척이 아니라 진짜 많이 먹어요. 이 정도라니까요. 이게 어디로 가냐고.
나는 적게 먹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.
진짜 많이 먹는 척해요. 많이 못 먹어, 내가 봤을 때. 근데 이제 여자인 친구 두 명이서 밥을 먹으면 항상 남겨요. 남길 수밖에 없는 구조야. 근데 이제 그 남긴 거를 네가 남겼느니 내가 남겼느니 내가 이만큼 먹었느니 그것 가지고 이제 논쟁을 하죠.
자기 많이 먹는다고 엄청 많이 시키는 사람들 있잖아요. 와, 그리고 조금 먹고 아 배불러. 아, 그냥 처음부터 시키지 말지.
근데
<laughs>
내가 식사량이 되게 많은 척. 이거 내가 다 먹었잖아. 이런 느낌.
그럼 네가 돈 다 안 해. 나 진짜 완전 이해가 안 돼. 많이 먹는 척을 왜 하는 거야?
남자들 무리에 여자 한 명이 껴가지고 자기는 진짜 털털하고 나는 여자애들이랑 성향이 잘 안 맞아. 남자들이랑 잘 맞아 이러면서.
많이 하지. 예쁘게 생겨서 안 그럴 것 같은데 그런 성격인 사람들이 있잖아. 봤을 때 그런 게 되고 싶은 거 아니야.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매력 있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는데 남자들은 이제 그 여자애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를 모르고 그냥 와, 쟤 되게 매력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.
응. 오오오.
화장 안 한 척.
한국에서 심해요.
아, 지금 인스타에 깔린 게 그거예요.
나 오늘 화장 안 해서 사진 못 찍어. 뭐 이런 화장한 거 딱 보이는데.
화장 안 한 거의 기준이 뭐라 생각해?
그냥 안 한 거.
근데 사실 비비까지 바르는 건 화장이 아니에요.
네 피부가 아니잖아.
내 피부예요. 내 피부톤과 맞는 걸 썼으니까 내 피부지.
세상 많이 좋아졌다. 네가 말하고 내가 <laughs> 뭔 말하는지 좀 싶고 그러지.
스킨로션 바르고 그다음에 선크림 바르고 CC 쿠션까지 바르고 눈썹까지 그려야지 쌩얼이래. 그래가지고 그건 화장한 거 아니야? 이랬어. 그러니까는 아니래. 그게 쌩얼이래. 그렇게까지 하고 사람들한테 쌩얼이라고 얘기하래.
요즘에 그래서 뭐라 했는지 알아요? 저희 나라에서 지금 첫 데이트를 수영하러 가야 된다고. 진짜 요즘에 그 스킬 봤어요? 장난 아니에요? 요즘에 그냥 <laughs> 진짜 메이크업 스킬이 그냥 다른 사람을 만들어요.
감수성이 풍부한 척.
강아지나 애기 보면은 귀여워 죽으려고 하는.
근데 진짜 귀여워 죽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별로 귀엽다고 생각 안 하는데 보호 본능을 자극하기 위해서 헉, 귀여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.
분명히 나보고 애기 싫어한다 그랬는데 갑자기 남자 들어오니까 아, 저 애기 봐봐 너무 귀여워 너무.
너무 이쁘다.
여자가 조금 더 감성적이기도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랬으면 꼴불견이라는 거지.
맞아.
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거의 다 언니들이에요. 한 살 더 많은데 막 10년 더 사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 진짜 싫어해요.
원래 여자가 뭐 남자보다 정신연령이 더 높아 이러면서 니네가 나랑 동갑이어도 뭘 알겠니 니네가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. 근데 그거는 진짜 같은 여자가 봐도 좀 왜 저럴까?
아, <laughs> 스트레스 받아.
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.
근데 제가 봤을 때 동갑인 남자애들을 보면 제가 정신연령이 높긴 해요.
전화 찬스 이런 거 해가지고 네 동기한테 한번 전화해본 거야.
내가 너보다 정신연령이 높아?
뭔 소리야, 내가 더 높지.
<laughs> 야, 내가 정신연령이 너보다 낮은 이유를 말해봐.
너 맨날 네가 귀엽다 그러고 막 어?
응.
네가 예쁘다 그러고 말도 안 되는 소리나 짓거리니까 그게 영원히 안 괜찮은 거 아니야.
그게 왜 말도 안 되는 소린데 네가 뭘 알아?
근데 약간 지금 대화를 들어봤거든. 네가 낮은 것 같아.
<laughs>
헤어지고 잘 지내는 척.
인스타에 스토리 누가 보는지 딱 보이잖아요.
음.
그래서 일부러 그 사람만 보게 하려고 엄청 많이 올리고 벚꽃 보러 갔어 이러면서 일부러 찍고 남자랑 간 것처럼 찍는 사람들도 있고.
어, 그런 거 있지. 맞아.
손만 누군가 찍어주는 그건데 약간 그 있잖아.
내 친구가 그랬었어.
여자 손인지 남자 손인지 좀 헷갈려.
구별이 안 되는 그런 손이 괜히 나오게 찍고 나 이만큼 괜찮게 살고 있고 주변에 남자인 사람들도 많아 이런 걸 보여주는 거지.
그런 거 찍는 거.
아.
난 있었지. 진짜 꼴보기 싫어. 야, 너 여기 좀 만져봐 이래. 왜요? 여기가 되게 푹신푹신하지 않아? 그래서 난 옷태가 안 나. 아, 난 옷태 존나 좋나 봐. <laughs> 아, 진짜 개 짜증나는 거야.
여자들끼리는 이렇게 막 만져요. 대충 크기를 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큰 친구들이 작은 친구를 놀리죠. 막 뭐 먹다가 일부러 여기 떨어뜨려. 어? 떨어졌다. <laughs> 이렇게.
아, 그런 거 진짜 해?
진짜 하는 친구들 있어.
붙는 걸 입고 왔어 하루는 아, 이거 너무 가슴이 커 보이지 나한테 막 그러는 거야. 좀 부담스럽긴 하네요. <laughs>
<laughs> 잘했네. <laughs> 잘했네. 왜 여자들끼리 해가지고 분란을 일으키는 거야?
슴부심 남자들은 좋아하지.
그럼 말랑말랑한 거 얼마나 좋아.
허세를 부렸던 지난 날의 나를 반성해보면서 한마디.
너무 쿨한 척하다가 무시당해서 아, 나는 상관없어 너네 그냥 서로 얘기해 이거 하다가 나중에 그냥 마음 아프고 막 그런 적
음. 아, 나는 허세를 부리다가 분위기 망치지 말고 <laughs> 분위기를 어색하게 만들지 마.
만들지 마라. 맞아.
음.
정민아, 왜 그랬어? 근데 적당한 허세는 재치 아니에요?
그게 적당한지 안 적당한지 모르잖아.
<laughs> 남들에게 피해만 주지 말고 그냥 이렇게 살죠.
있는 대로 삽시다.
응.
있는 대로 삽시다.
가끔은 허황된 세계를 상상하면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 물론 숨부심을 하면서.
우리는 꿈 많은 아이들이라고 하자. 우린 꿈이 많았고 되고 싶은 게 많았고 잠시 어머, 이거 네가 생각하는 거 아니야?
꿈을 열었다 닫은 거야.
알았어. <laughs> 그래도 앞으로는 좀 조심을 하려고 많이. 자신 그러지 않을게. 미안해.
막 되게 모태솔로 이런 애들이 꼭 있어, 그런 자리에.
아, 어.
<laughs> 그럼 걔한테 다 알려줘. <laughs> 뭐 어떻게 하고 막 그런 얘기하면 아 진짜 웃겨. 그럼 걔는 또 아 진짜? 뭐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그런 거 알려주면 되게 좋아해.